언니, 보지 마. 가족인데, 우리는 가족인데 아는 게 별로 없습니다.
누가 보면 우리 둘이 머리채 잡고 싸운 줄 알겠네.
내가 아무리 막 나가도 언니 머리채를 잡진 않지.
아, 갑자기 다 웃기다.
형부 집에서도 모르겠지? 모를 거야. 모를 수 있어. 가족이 더 몰라.
알고도 모른 척 할 수 있지, 가족은.
형부 이상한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 일부러 나 찾아와서 언니 부탁했어. 다신 안 볼 것처럼.
이상한 생각할 사람이면 노트북 두고 가지도 않았어. 더 이상 거짓말하며 살기 싫다는 거야. 내 얼굴 보며 말할 용기는 없었나 봐. 내 탓은 아니었네. 네 형부가 점점 더 차가워지고 점점 더 우울해지고 땅에 발을 딛고 사는 사람 같지가 않았어. 그게 다 내 탓인 줄 알았는데 내 탓은 아니네.
다시 일 시작한 거
이혼 생각했어, 늘.
잘했어.
아휴, 난 내가 꽤나 잘난 줄 알았는데.
잘났어.
누구든 몇 마디만 하면 그 사람을 다 안다고 생각했어. 근데 남편을 몰랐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나한테 엄청 알게 모르게 신호를 보냈는데 몰랐어. 남편이 아니었으면 알았을 텐데. 가족이니까 몰랐네. 가까이 있어서 몰랐어.
지금 몰랐다고 자책하는 거야? 그냥 자기 자신까지 속이고 산 비겁하고 용기 없고 무책임하고 뻔뻔한 사람이야.
내 가족 문제 내가 해결해. 상관하지 말고 가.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언니 나한테 뭐라고 충고했을 것 같아? 감정적으로 해결하지 마. 현실적으로 생각해. 속고 산 세월 보상받아. 두 배, 세 배 더 보상받아. 그런다고 속물이라고 욕할 사람 없어. 위자료 챙겨서 가볍게 훌훌 털고 돌아와. 언니라면 나한테 이렇게 말해줬을 거야.
윤 닥터가 뉴질랜드 학회에서 돌아오지 않았어요.
돌아오지 않았다니.
어제 돌아와야 할 사람이 지금까지 연락이 없어요. 당연히 오늘 병원 오픈 못했고요. 어머니,
예전에도 종종 사라졌다 돌아왔다. 결혼해서 그 병 고친 줄 알았더니 도진 모양이다. 병원에 출근해줄 의사 알아봐야겠네.
윤 닥터가 왜 종종 사라졌다 돌아오는지 어머님, 아버님은 이유 아세요?
걔가 정서적으로 예민하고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우울증도 좀 있지.
어머님, 아버님, 그 사람의 정체성을
우울증 약 복용하라고 해도 말을 안 듣는구나. 원래 의사들이 자기 병에 더 둔감하다.
약을 먹을 이유가 없죠. 병에 걸린 게 아니니까요.
안 오겠다 그랬다며 뭐하러 와?
숙소 가서 얘기해.
그냥 여기서 해.
뭐 더 숨기는 거 있어? 오늘 병원 열었어. 어머니가 진료하셔.
병원 닫을 거야.
어차피 문 닫는 것도 네 손으로 안 할 거잖아. 어머니가 해주시겠지.
비아냥거리지 마. 어머니한테 나 환자야. 싫다는 사람 여기까지 끌고 온 책임은 져야지.
싫으면 안 했어야지. 네 인생을 이제 와서 누구한테 원망해.
엄마가 안 해. 이제 와서 바꿔보려고.
너? 못 바꿔. 돈으로 해결하는 방법밖에 모르잖아. 돈 주면 효석이가 받을 줄 알았어. 애인 뺏어서 미안한 값이야?
나 둘 사이에 낀 적 없어.
어느 정도 해야 둘 사이 끼는 건데? 채팅만은 아닌 거야? 어머니가 그러시더라. 내 아들은 절대 실수 안 해. 실수는 안 했다는 거야?
너 비아냥거리지 마.
이 정도 말이 비아냥거리는 걸로 들려? 기분 나빠? 사람들이 다 네 비밀을 알고 있는 것 같고 뒤에서 비웃고 욕하는 것 같지? 그렇게 겁이 많으면서 채팅은 왜 했어? 그것까지는 못 참겠든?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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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래. 네 성격에 채팅 다 읽을 줄 알았어. 나 끔찍하지? 근데 뭐 더 할 얘기 있어? 여기서 끝내자는 거잖아. 너 끊는 거 난 확실하잖아. 근데 뭐 남은 게 있어서 여길 왔냐고! 다 아는 척 현명하고 욕심 없는 척하지 마. 네 표정, 말투 다 소름 끼쳐.
나! 나! 나!
너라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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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가 임신하려고 노력하는 거 보고 무슨 생각했어? 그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네가 의사니까 더 잘 알잖아. 무슨 생각했어? 무슨 생각했냐고!
가증스러웠어. 가족이 지긋지긋하다면서 기를 쓰고 가족을 만들려는 거 가증스러웠다고. 네 가족은 싫고 우리 가족은 괜찮아? 신분 상승이 필요했어? 너 속물이야.
가증스럽고 소름 끼쳐. 잘 됐네. 난 너한테 아무 감정 없거든. 그리고 난 아직 시작도 안 했어.